You just glossy and trying to keep it concealed. Oh, mama, I want it.
모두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Just let it roll.
어떻게 살았을까 얘는 그동안. 심지어 그 집까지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If you tell me that you want it, baby, it's a done deal.
사는 아파트까지. 그 순간에 아직도 좀 후회가 돼요. 나에게 후회로 돌아올 수 있고.
Oh, mama, I want it, I want it. Oh, why you acting like you got
안녕 여러분, 푼젤입니다. 지금 스킨푸드의 미나리팩, 이거 파슬리 클리어 패드인데 이름이, 이거 붙여놓고 있고 엄청 여러 겹으로 째져가지고 뜯어서 붙여놨거든요. 간만에 진짜 오래 잤거든요. 오늘 너무 부었어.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를 찍을 거예요. 어떤 얘기하면서 찍으면 좋을지 생각해봤거든요. 제가 <laughs> 만났던 허언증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엄청 탔고 누래지고 피부 톤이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제품 메디필 멜라논 엑스앰플 이걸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미백에 도움이 많이 되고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비타민C 향기? 맡을 때마다 피부에 막 비타민 넣어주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엄청 좋더라고요. 바르면 칠 초 만에 피부가 미백이 준다, 윤기가 돈다, 광이 돈다 해서 그래서 칠 초 앰플로 유명해요. 이렇게 바르면 피부톤 미백에 중점을 둔 앰플인데도 수분감이 엄청 많이 돌거든요. 이렇게 수분도 충족시켜주면서 미백까지 줄 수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그래서 잘 쓰고 나이트 케어 때 특히 술 먹은 날, 술 먹은 날 얘를 발라주면 피부에 비타민 넣어주는 듯한 느낌? 뭐 너무 많이 탔었고 미백의 효과를 보는 그런 제품들로 사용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마무리감도 깨끗하고 쫙 수분크림 바른 것처럼 윤기가 돈단 말이죠. 피부 결이 달라 보이지 않나요, 확실히? 너무 많이 부어서 얘를 해줄 거예요. 에이지알 중에서 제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 부스터 젤로 써야 되는 뷰티 디바이스예요. 여기 이렇게 젤 짜서 간단해요. 그냥 켜서 묻혀주고 양쪽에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정말 효과가 있어. 어떤 시절이다 얘기하면은 너무 특정 인물이 <laughs> 되어버리니까 그냥 과거에 했던 친구라고 얘기를 할게요. 엄청 친했고 저를 엄청 많이 좋아하기도 했고 그 친구랑 다른 친구랑 저랑 세 명이서 친했단 말이죠. 결과적으로는 알고 보니 진짜 허언증의 거의 맥시멈 수준이었던 거죠. 아픈 걸 꽤나 잘 참는 스타일이라서 그렇지 아플 수도 있어요. 아픈 만큼 효과는 있는 것 같아. 톰포드 립밤 발라줄게요. 그 끈적끈적한 립밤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딱 추천해요. 얘 하나도 안 끈적거리거든요. 묻어남도 없고 안 끈적거려서 그냥 하고 싶은 말을 주절주절 떠드는, 막 얘기하는 식으로 뭐 영상이 너무 길어서 <laughs> 지루할 걸 생각하지 않고 엄청 길게 찍을 거예요. 이렇게 돼요. 소량만 발라줘요. 물 글래드보 보떼의 비 공공 색상 피부 메이크업 바로 해줄 거예요. 모든 게 거짓말이었어요. 뭐 사는 집, 부모님의 얘기, 차 종류 이런 거. 학교를 다닐 때 얘기했어요. 어제 있었던 일들을 얘기를 하잖아요. 뭐 남자친구를 집 앞에서 만났는데 엄청나게 디테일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 친구였거든요.
그런 하루하루의 시간들이 모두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거의 하루 종일을 붙어있고 마치고도 하루 종일 붙어있고 그 정도로 친한 친구였는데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다는 걸 처음 딱 알게 됐을 때 들었던 느낌은 와, 진짜 어떻게 살았을까 얘는 그동안. 진짜 그 생각이 제일 처음으로 들었어요. 진짜 거짓말이라는 게 중간에는 못 끊는 것 같아요. 그게 눈덩이처럼 부러지잖아요. 사소한 거짓말이 그 사소한 거짓말을 지키려고 또 거짓말을 하고 결국엔 그 친구는 진짜 막바지에 다달라서 발견이 돼서 못 멈췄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또 자세히 얘기를 해보자면 집에 뭐 일하시는 분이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집에서 무슨 가방을 훔쳤다는 거예요. 안에 있는 물품들이랑. 그래서 와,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같이 걱정을 해줬어요. 정말 소름 돋는 건 상황을 똑같이 재현해줘요. 집이 어디 어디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 있던 가방이 없어졌고 디테일한 상황들을 엄청나게 잘 묘사를 해줬거든요, 저한테. 도둑질 거짓말도 놀랍고 뭐 일하시는 오시는 아줌마 거짓말도 놀랍지만 심지어 그 집까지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사는 아파트까지. 일말의 진실이 없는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였던 거지. 심지어 같이 놀잖아요. 저랑 집이 좀 멀었거든요. 그래서 걔네 집 근처에서 놀면 어차피 택시를 타고 가야 되니까 집 앞에 데려다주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집 앞에 데려다주는데 그 집이 자기 집이 아닌 거지. 그럼 내가 가고 다시 자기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의 마음은 도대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진짜 들잖아요, 자연스럽게. 그 아이의 인생도 안타까운 거예요. 그걸 다 알았을 때 그 마음고생이랑 나였으면 진짜 중간에 포기했을 것 같아. 파우더는 진짜 제일 만만한 거. 블러 파우더. 그냥 가볍게 메이크업 들어갈 부분만 가볍게. 블러셔랑 팔레트는 데이지크 거 사용해줄 거거든요. 두 개 다 새로 샀어. 제돈내산이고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쿨 블렌딩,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십육 호 바이올렛 니트. 예쁘지 않나요? 베이스 색깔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블러셔로 좀 깔아주고 그 위에 해주려고요. 얘랑 얘를 살짝 섞어서. 그런 것들이 뭐가 중요하냐, 사실 직접적으로 피해를 준 건 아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직접적인 피해를 줬다는 거. 어떤 피해다라고까지는 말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사물함에 같이 썼어요. 이건 고등학교 때부터 그랬으니까 제가 미술 전공이었거든요. 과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물함에 어떤 그런 과제에 대한 피해도 있었죠. 내가 뭐 내 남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들고 다닐 거예요, 당연히. 다음날 자기가 똑같은 거를 받았대요. 똑같은 그런 품목? 만약에 내가 지갑을 받았어. 그럼 자기도 지갑을 받았대. 와, 진짜 구경하자 하면은 어, 안 들고 왔다는 거예요. 들고 올 때 보여줘 하면서 한참 지나서 물어보면 잃어버렸대. 앞뒤가 안 맞는 소리를 하기 시작한 거죠. 처음에는 그냥 다 믿었어요. 안 믿을 이유가 없으니까. 굳이 나한테 이런 거짓말을 왜 해? 라는 거짓말들이었으니까. 색깔이 뽀얗게 예쁘죠? 얼마나 저랑 친구를 하는 시간 동안 거짓말을 많이 했을까요? 이렇게 발랐어. 세 명이서 지냈다고 했잖아요. 여기 이 색깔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로즈 색깔인데 가을 느낌 물씬 풍기는 이런 색깔이에요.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색깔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다른 친구랑은 저랑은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는 아니었어요. 이 색깔 너무 예쁘다. 그렇게 밑도 끝도 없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놔 버리니까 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쯤이었거든요. 진짜 친하게 지낸지 조금씩 이상하다고 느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다른 친구랑 어쩌다가 전화를 하게 됐거든요. 방학이었어요. 그때가. 과제 때문이었나? 학교 일로 전화를 하게 됐는데 이상한 부분이 수도 없이 많았거든요. 그때는 제가 몇 배까지 생각했어. 그래서 그런 걸 얘기를 했는데 둘이서 얘기하니까 이게 딱 안 맞는 거죠. 모든 게 약간 퍼즐처럼 맞춰지는? 왜냐면 얘가 알고 있는 사실, 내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합치니까 아, 거짓말이었구나. 허언증에 대해서 알게 된 거죠. 그 순간에 아직도 좀 후회가 돼요. 이걸 어떻게 그 아이한테 밝혔냐면 아, 이 팔레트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이것도 같이 주더라고요. 딸려와요. 미샤 트윈 브로우 키트예요. 잠깐 잡고 눈썹을. 셋이서 단톡방이 있었거든요. 이상하게 여겼던 부분들을 가감없이 달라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식으로 가감없이 얘기를 했죠. 근데 그게 조금 후회가 돼요. 저는. 만나서 했어야 되는데 그때 방학이었고 어떤 변명도 없이 모든 걸 인정하고 미안하다고 그 단톡을 나갔어요. 그 아이는. 어떻게 생각해보면 자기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결국 이렇게 될지를. 그리고 그런 짐들을 가지고 어떻게 살겠어요, 사람이. 자기도 마음이 너무 무거웠 던 거겠죠, 결국에는. 모든 걸 인정하고 그냥 그 단톡을 나가더라고요. 물론 그 아이가 다른 부분에서 굉장히 잘해준 부분도 많았거든요. 블러셔도 아까 썼던 이 두 개 섞어서. 그때는 당시에는 저도 화가 나 있었기 때문에 별다른 리액션을 취하지 않았죠. 근데 그러고 학교에 가게 됩니다. 방학이 끝난 거죠. 학교에 안 오더라고요. 연락을 했던 것 같아요. 연락조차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확인을 해보니까 결국 자퇴를 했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고작, 그냥 고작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자기 인생, 자기의 학력 이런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풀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다시 친구하자에 푸는 그런 건 아니지만 다시 친구를 못할지언정 얘기를 해보자. 너무 진한가? 그리고 섞어서 어떤 끊임없이 연락을 했어요. 어떠한 원망의 연락을 한 적은 없거든요. 마지막 연락은 한 일 년 전? 반년 전? 그렇게 오래, 오래 안 됐거든요. 근데 그 일이 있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 단톡에서 나간 이후로 그 아이를 실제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연락을 했던 거죠. 그 시간들 동안. 오셸 컨실러. 제가 지금 친한 친구들은 전부 다 엄청 오래된 친구들밖에 없거든요. 이거 애교살로 여기를 끝에 이렇게 라이트를 주면 눈이 커 보인답니다. 한쪽? 안 한쪽. 어떤 연락이었냐면 처음에는 자퇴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저랑 그 다른 친구 둘 다 연락을 했었어요. 자퇴는 진짜 아니지 않냐, 우리 다시 얘기를 해보자, 그냥 괜찮다, 그런 식으로 회유의 카톡을 했죠. 한동안은 연락이 아예 없었어요. 미안하다 이런 한마디의 말 정도? 그리고 자취를 감췄죠. 데이지크 슬림 젤 아이라인 이걸로 채워볼게요. 만나서 얘기했으면 자퇴를 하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거의 내 머릿속을 지배했던 것 같아요. 한때는. 매년 연락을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걔가 번호를 진짜 많이 바꾸거든요. 근데 걔가 전화번호를 바꿔서 전화는 안 되는데 그 바뀐 번호에다가 제, 내 번호를 계속 저장을 해놨나 봐요. 뭔가 친구 추천에 계속 걔 같은 애가 자꾸 뜨는 거예요. 계속 계속 연락을 했어요. 한번 만나자고. 시간이 엄청 많이 흐른 뒤까지 해도 아, 할 만큼 했다 이렇게 느낄 때가 있었거든요. 딱 연락이 오는 거예요. 술을 먹었던 것 같아. 너가 너무 그립다 여전히. 근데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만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런 식의 엄청난 장문의 카톡이 왔어요. 그때부터 또 다시 회유를 해요. 그때 너무 어렸으니까 넌 잘못했고 난 대처를 잘못했다. 그러니까 다시 만나서 풀면 우리 관계는 안 풀릴지 몰라도 그런 어떤 서로의 부족했던 모습들은 풀 수가 있을 거다. 그래서 만나자 했는데 결국 아직도 안 만났어요. 다른 친구 있잖아요. 그 다른 친구랑은 지금까지도 아주 아주 친한 친구로 지내고 있어서 얘기를 하는데 저보고 징하다, 아니 쟤 징하다 라고 되게 신기하다 라고 한 적도 있는데 움푹 파였다. 삐아 라스트 블러쉬 트리플 이 호 쿨박스 색깔이거든요. 저는 그 걔를 만나서 하고 싶었던 건 딱 그거였어요. 자기한테 훨씬 더 큰 사건일 거 아니에요. 저보다는 그래도 트라우마 남을 수 있는 얘기 일들이고 단 한 번의 대화도 없이 딱 끝났다는 게 좀 엄청난 아쉬움으로 남더라고요. 물론 욕심이겠죠. 이것도 제 욕심이긴 한데 진짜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에서도 그런 생각을 하고 엄청난 걸 바라고 만나자고 했던 건 아니거든요. 그냥 그때는 그랬지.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왜냐면 앞으로 다시 친구가 돼서 지내지는 어차피 못 될 사이니까 그냥 허심탄회하게 한번 만나서 그냥 그때 그랬다. 좋은 마무리를 하고 싶었던 거였죠. 제 마음은. 뭐 좋은 마무리가 어디 있겠냐면 세상에. 걔가 저는 이 영상을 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조건. 혹시나 또 이런 내 마음에 동감한다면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고 또 이런 썰들이 <laughs> 재밌다면 친구에 관한 썰들을 계속 계속 이어가면서 겟레디를 해볼 생각이에요. 포니 이펙트의 샤핑 브로우 디파이너 내추럴 브라운 색깔이에요. 근데 이 얘기는 할 때마다 뭔가 씁쓸해. 사람을 그렇게 끝없이 거짓말쟁이가 됐을 때는 제 잘못도 있겠죠. 어떤 한 포인트나 모든 관계에서 일방적으로 한쪽만 잘못이 있다고 하겠어요. 어떤 잘못이든 비율만 다를 뿐이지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어떤 형태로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하고 대화하고 그렇게 다 살았으면 좋겠어서 철학적인 대화가 돼버렸는데 메이블린 브로우로 조금 더 잡아줘야겠어. 지금 헤어톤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듣고 싶은 썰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적어주세요. 썰 하나씩 풀어볼게요. 저는 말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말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어떤 친구가 너무너무 이해가 안 되고 밉고 그렇다면 좀 더 이해를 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 사람에 대해서가 아니라 나 때문에 훗날 그 이해를 못했던 그 순간들이 나에게 후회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관계에 최선을 다해야 어쨌든 잘잘못을 떠나서 그 끝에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드로잉 아이즈 컬러링 브라우 카라 애쉬 브라운. 색깔이 딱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엘스몰, 엘스몰에 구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다 들어있는 거 사용하고 듀오 뷰티풀을 붙여주고 집게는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사용을 해요. 속눈썹 붙이고 올게요. 보이나? 여섯 개, 여섯 개씩 이 정도로 붙여요. 색깔로 under에 펄을 좀 줄게요.
Wait for it, honey. I know I've been in your head like shea butter, honey.
글린트 하이라이터로 끝이랑 가운데 쓸어줄게요. 얘 위주로 좀 더 발라줘야겠어. 친구 얘기하니까 뭔가 시간이 훅 갔다고 해야 되나? 이거 요즘에 저 필수로 쓰는 거거든요. 하트 퍼센트 도트 온 무드 립 펜슬 크리미 핑크 색깔인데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많이는 아니고 살짝 살짝 오버립 해주면서 이렇게 맞춰줘요. 꼭 해주고 립을 바릅니다. 이렇게. 뭘 바를까 고민하다가 두 개를 가져왔거든요. 데이지크의 핑크 구아바라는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이거든요. 이런 바닐라코가 워터 드롭 베일 틴트 피케이 공일 번이거든요. 얘는 이런 색깔이에요. 물먹물먹한 색깔이고 얘는 좀 더 상큼 발랄 pinky 형광기 좀 들어가 있는 그런 색깔이에요. 바닐라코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물먹 색깔. 예쁘죠? 뭔가 이렇게 탱글한 애들처럼 겉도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약간 안으로 싹 들어가는 느낌? 유리알 광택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벨벳 질감을 좋아하는데 뭐 조금 더 텍스처가 촉촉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일어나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각질은 아닌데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바를 때 좀 잘 발라줘야 돼요. 이거는 좀 여러 번 더 발라주는 게 더 예뻐요. 저는 한 세 번 정도 발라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닦아내주고 다시 바르고 이렇게 좀 밀착시켜줘요. 조금 맞춰주고 겉을. 음, 됐어. 뽀잉해졌어. 짠! 끝났어요. 겟레디를 오랜만에 해봤고 저는 스타일링을 다시 하고 또 돌아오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스타일링을 다 하고 왔고 짠! 이렇게 저는 외출을 해볼 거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I want it, I want it all.
안녕!
How you scared to make plans when your friends all calling me your man? How you pull up in the pants and you saying you don't even wanna dance? Uh, if you tell me that you want it, baby, it's a done deal. Oh, mama, I want it, I want it all. I want it all. I want it all.